이번 시간에는 프레지 넥스트의 화면 내비게이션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지 클래식과는 조금 달라졌는데요. 여러분이 프레지 클래식에서는 특정 장면을 보고 싶으면 해당 장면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고 스크롤을 위아래, 위아래로 당기면 되었습니다. 물론, 물론 프레지 클래식에서도 그것이 작동을 하지 않는 건 아닌데요. 프레지 클래식에서는 좀 더 화면 내비게이션이 쉬워졌습니다. 넥스트에서는요. 어떻게 쉬워졌냐? 여기 왼쪽에 있는 sidebar에 내비게이션 바에 있는 장면을 클릭하기만 하면 기본적으로 손쉽게 여러분이 해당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지 클래식에서는 여기 아래에 있는 모든 장면들이 각각의 path, 네, 순서들이었는데요. 프레지 넥스트에서는 여기 있는 모든 장면들이 모든 path가 되지는 않습니다. 일 번이라는 첫 번째 하위 구성이 있고요. 그 일 번이란 첫 번째 하위 구성에는 또 다른 하위 구성 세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은 화면을 zoom in, zoom out 할 수 있어요. 제가 뒤로 가기 버튼을 눌렀더니 더 위의 개념으로 가죠. 자, 보세요. 지금 현재 여러분이 보고 계신 것은 전체 화면이고요. 자, 여기 있는 두 번째 구성, Customers on Board라는 구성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장면 자체를 더블 클릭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 장면을 더블 클릭했더니 이 장면 아래에는 또 두 개의 세부 구성이 있군요. 자, 이게 Changes in the Market, 여기를 더블 클릭하거나 또는 왼쪽에 있는 내비게이션 바를 누르면 화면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겠습니다. 네, zoom in 하면서 Changes in the Market이라는 큰 글자는 fade out 되고 새로운 구성이 fade in 되면서 여러분이 구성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 내비게이션 바에 있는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면 그 전 구성, 상위 구성으로 이동을 하고요. 다시 그 전으로 가기 버튼을 누르면 전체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네, 간단한 클릭만으로 여러분이 보고 싶은 화면을 마음대로 내비게이션에서 볼 수 있는 것이 이 프레지 넥스트의 화면이 움직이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에게 프레지 클래식을 강의할 때는 스크롤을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화면을 탐색해야 되는 점이 굉장히 사실은 불편한 점 중에 하나였는데요. 프레지 넥스트에서는 이렇게 간단한 몇 개의 클릭만으로 저희가 원하는 구성들을 쉽게 확인해 볼 수 있게 된다는 점이 이제 좀 더 스크롤 사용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도 프레지가 가까운 친숙한 도구가 된 모습을 띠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프레지 넥스트의 화면 내비게이션 방법이었습니다.